어디 대한민국 땅에서 왜왕 생일 파티를 한단 말이냐? 이 왜왕 생일 파티를, 이 파티를 즐기려고 오는 대한민국 국민이 누가 있단 말이냐?
니네 나라
외국놈들 아니면 이곳에 올 수가 없단 말이다!
니네 나라 어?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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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그만!
대한민국 수도 서울 한복판에 자리 잡은 남산 하얏트 호텔입니다. 뒤에 보이는 곳에서 지금 그 침략 전쟁을 일으키고 학살 만행을 일으킨 어, 주범 왜놈왕 생일 파티를 한다 해서 저희 응징언론 서울의소리와 또 같이 움직이는 조선의열단이 이곳에 항의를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일본이 정말 반성을 하고 과거 잘못을 어, 뉘우치고 거기에 합당한 행동을 한다면 저희가 이곳에 와서 왜왕 생일 파티 한다고 하지도 않고 일본 어, 왕이라 하고 명칭도 잘 붙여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일본은 전혀 반성하지 않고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가르치고 남북 문제를 전쟁이 일어나기를 기다리면서 어, 한반도 평화를 반대하는 이런 어, 짓을 하고 있는 아베 정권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 왜왕 생일 파티에 누가 오는지, 혹시 오늘 어, 친일 어, 자유 한국당 어, 그 국회의원들도 오는지 좀 취재차 응징언론 서울의소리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왜놈왕이라 그러냐면 일본이 반성하고 독일같이 그랬다면 내가 이 얘기 안 하죠. 친구로 알고 그 사람들을 어, 가까운 이웃나라로 보지만 일본은 지금 보세요. 호시탐탐 대한민국이 빨리 전쟁이 일어나기를, 남북 분쟁이 일어나기를 어, 손꼽아 기다리는 그런 자들 아닙니까? 일본 국민 전체가 그렇다고 하진 않지만 일본 국민들도 아베 정부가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 하고 촛불 집회라도 해야지 그냥 묵묵히 삼 대 세습 국회의원들이나 찍어주는 일본 국민들 다시 우리 한국을 침략하자면 총 들고 올 사람들이라는 거죠. 일본 국민들이 남의 일에 관심을 갖지 않는다 하지만 옳고 그러면 가려줘야 될 거 아니냐 이거죠. 일본 국민들도 저는 원망스럽다. 일본 사람들 개인적으로는 좋다 하지만 일본 사람들이 아베 정부가 잘못하면은 당연히 촛불 나가서 쫓아낼 이런 운동도 해야지 그냥 아베가 못된 짓만 해도 두고 보는 이런 일본 국민성 정말 이번에 바로 잡혀야 된다고 봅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이 못된 짓을 매년 반복하는 일본 국의 저희는 무엇인가? 들어가 봐, 들어가 봐.
그러니까 들어가서
들어가자니까 여기 또 들어갈까?
들어가 버려야지 뭐. 아니 경찰도 좀 못 본 척 해줘요.
오늘 가서 우리가 그 생일 파티 상을 모조리 엎어버릴 테니까.
뭘 먹겠다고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날마다. 매년마다 말이야.
반성할 줄 모르는 일본 정부, 오늘 일왕 생일 파티로 무엇을 우리에게 노리는 것이야?
어디서 대한민국 하면 남산에서 그 또 안중근 장군 동상 있고, 여기 옛날에 있잖아요. 저 남산 밑이 옛날에 신궁이었어요. 신궁을 일제시대 때 이놈들이 그걸 없애고서 야스쿠니를 저기다 해놨다고. 지금 거기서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응? 개새끼들.
그 일왕이 서울 한복판에서 왜 생일 잔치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 이유는 간단하죠. 일본하고 우리하고는 씻지 못할 사죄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사죄라는 건 없고, 어떤 대한민국 사람들이 어? 왜놈왕 생일 파티로 환영할 놈이 어딨어요, 대한민국에. 어, 그건 잘못된 거지.
그러니까 사죄를 안 했기 때문에 생- 생일 잔치도 하면 안 된다.
아, 당연하죠, 그거. 어? 나쁜 놈의 새끼들이지. 어? 남의 나라에서 물론 외교적으로 각국에서 사는 건 알아요. 알지만은 대한민국은 일본과의 특별한 관계야. 왼수지간이란 말이야. 친일파 새끼들이 뭐 처먹겠다고 여기 오는 거야. 음식에 독 탔단 말이야. 나쁜 놈의 새끼들, 나라 팔아먹을 놈들이야, 이놈들이. 이놈들은 몽둥이 약이야, 몽둥이. 몽둥이로 일반 친일파들을 전부 다 처단해야 돼. 그게 적폐청산이란 말이야. 영 점 일 퍼센트의 기득권들이 친일파야. 왜놈왕 생일 파티에 뭘 먹겠다고 온단 말이야.
일왕 생일 파티를 왜 서울 바닥에서 하도록 아베는 지시했냐? 이 못된 행책을 강력하게 규탄 응징 분쇄한다. 일본 왜왕의 서울 생일 파티 행사 염장 쑤신다. 야! 아!
네. 아, 이곳은 하얏트 호텔 뒤에 보시면 어, 오늘 경찰들도 있고 어, 몇 사람이 지금 어떤 항의 어떤 그런 어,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아, 이곳에서 지금 그 일본 왕, 우리가 이제 좀 어, 비하해서 말하면 왜놈왕이라고는 어, 그 사람의 생일 파티를 하는데 굳이 해마다 서울 대한민국 수도 한복판에서 이걸 해야 되는 건지, 과연 일본이 거기에 어, 생일 파티를 할 정도에 합당한 그런 어떤 어, 그 태도를 보였는지 이 부분을 어, 국민 여러분께 알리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 어, 다시 한번 이곳에서 그 왜왕 생일 파티를 하는데 정말 그 분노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심정이라고 말씀드리고, 앞으로 어, 일본이 어, 정말 좋은 이웃으로 바로 설 때까지 우리 조선의열단은 일본이 잘못하는 걸 어, 곳곳에 찾아가서 어, 응징하는 그런 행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노하는 서울시민, 대한민국 오천만, 북한의 이천오백만, 팔천여만 우리 동포를 대변해서 말씀드립니다. 남산은 과거 일제 시대.